반갑습니다. 조반장입니다. 엄청 오래간만에 영상 업로드 합니다. 오늘, 어, 오늘 사월 삼십일 마지막 날 금요일입니다. 오늘 한가 한 하루가 예상이 돼가지고 이렇게 매장에서 영상 촬영합니다. 무슨 특별한 일이 있어서 안 올린 건 아니고요. 이게 안 찍게 되니까 계속 안 찍게 되더라고요. 예, 찍을 때는 또 계속 찍게 되는데, 예, 연관성이 있습니다. 예, 오늘은 예, 시간이 좀 여유로워서 그래도 영상 촬영을 합니다. 지금 홍보 관련해 가지고 전단지 요거 뿌리는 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. 이 철물점 운영하면서 이 홍보는 반드시 해야 되는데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에 대한 뭐 제가 이전에도 영상에 한번 언급을 했는데, 저희 뭐 전단지는 있어요. 전단지가 있습니다. 있는데 제가 생각하는 이 전단지를 뿌려서 과연, 어, 실익이 그렇게 날까 하는 거에 대한 의문은 저는 없다고, 어, 생각을 합니다. 요, 뭐 제 경험치에서 말씀드리면은 제가 만약에, 어, 뭐 세면기나 양변기 교체로 이제 가정에 방문을 하면은 그 사람은 저를 세면기, 양변기 교체하는 업체로 알아요. 이게 뭐 때문에 그러냐면은 전단지를 분명히 줬음에도 불구하고 혹시 전화가 와요. 그러면서 어, 혹시 그 샤워 수전도 하시나요? 이렇게 물어봐요. 여기 보면은 전단지에 다 있는데도 다른 거는 안 보인다는 거예요. 요, 여기 보면은 여기에 다른 거는 안 보이고 내가 했던 것만 보시는 거예요. 또 이런 전화도 와요. 지금 이제 방충망 시즌이 이제 곧 오는데 전화 와요. 아, 혹시 방충망도 하나요? 이래요. 자, 보면은 여기 보이시나요? 어, 여기 방충망이라고 적혀 있어요. 근데 이게 안 보이는 거죠. 요런, 요런 문구가. 그러면은 지금, 어, 이런 전단지를 수많은 곳에 지금 깔려 있는데 제가 방충망을 하는 걸 모른다는 결론이 섭니다. 그래서 전단지 뭐 많이 많이 뿌릴 체력도 안 되지만 하루 일하고 어떻게 뭐 밤에 가서 전단지를 막 돌립니까? 예. 그런 체력도 안 되지만은 우리 이 집수리 하시는 분은 체력 안배도 잘 해야 됩니다. 이 하루에 할 수 있는 용량을 넘어서 딱 일주일만 하면은 그 다음 주에 퍼집니다, 몸이. 그래서 체력 안배를 잘 해야 되고요. 그게 지금 방충망을 어떻게 하면 홍보를 할까 지금 고민 끝에 저희는 이제 매장이 도로가에 있지 않습니까? 이 도로가에 지금 보시면, 어, 차량들이, 저희는 요 매장 앞에 신호등이 있어요. 이렇게 차량들이 항상 대기를 합니다. 그 신호 받을 동안. 그래서 그 저희 매장에서 방충망을 한다라는 거를 바로 눈에 띄게끔 그렇게 지금 제가 어, 준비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현수막 두 개를 했는데, 자, 방충망, 이거는 저쪽, 그러니까 저쪽에서 좌측에서 우측으로 오는 차량들이 볼 수 있게 벽면에 설치를 할 거고요. 그 다음에 반대편 차선에서 올 때는 또 다릅니다. 보이는 각도가. 그래가지고 이게 이제 가로로 해가지고 또 방, 충, 망 해가지고 붙일 겁니다. 이, 이 매장이 도로가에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적극 활용을 할 겁니다. 이게 개인의 매장에, 개인 매장 상황에 따라서 전부 틀리겠지만은 거기에 맞게, 어, 도로가에 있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골목에 있는 것보다 큰 장점이잖아요. 그래서 세를 더 비싸게 주고 도로가에, 어, 점포를 또 얻는 거고요. 그래서 제가 이 차량, 대기하고 있는 차량 유동인구를 좀 체크를 했어요. 어, 지금 항상 보면 차가 여기 보이시나요? 어휴, 안 보이, 안 보이. 차량이 항상 저희 매장 앞에 서 있습니다. 지금 여기 보면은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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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쪽에 지금 요 신호 대기하고 있는 차량들이 이렇게 뒤로 쭉 한번 볼까요? 얼마나 나와 있는지 차들이 이렇게 차량들이 항상 쭉 대기를 합니다. 이러면서 저희 매장을 이제 보게 되겠죠. 그럴 때 이제 방충망을 한다라는 거를 확실하게 각인을 시켜줘야 될 것 같아요. 그렇게 해서 제가 이제 분 단위로 체크를 했어요. 아, 분 단위로 제가 체크를 했는데 한 오 분에 그냥 아주 작게 잡아도 다섯 대가 요 매장 앞에 항상 서 있습니다. 오 분에 다섯 대. 그 정도가. 그러면 다섯 대로 해서 이제 대수를 하면은 십 분에 열 대, 열 대. 아주 작게 잡아도 한 시간에 오십 대가 항상 서 있습니다. 차량이. 지금도 또 이제 신호 바뀌고 또 서고 그러거든요. 그래서 한 열 시간 하면 오백 대 정도가 그냥 본다고 작게 쳐도. 그리고 또 반대편에서 이제 진입하는 또 자-, 반대편도 저기서 대기를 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방충망을 한다는 거를 그 확실하게 각인시켜 주려고, 어, 지금 이렇게 현수막을 주문 제작했습니다. 가격은 얼마 안 합니다. 전단지보다 더 싸죠, 어떻게 보면은. 어, 그렇게 해서 지금 이제 이 방충망 아이템으로 여름에 돈을 한번 쓸어 담아 보겠습니다. 어, 쓸어 담을지 말지는 어, 소비자가 선택을 하는 거겠죠. 제가 뭐 아무리 해도 연락을 안 주면은 어, 안 됩니다. 방충망 하는 업체가 너무 많아요. 어, 이제 골목 한번 딱 돌아보면은 방충망이 한 백 미터 간격으로 하나씩 있, 있어요. 요 동네에는. 너무 신기했어요. 저도 그거 보고. 아, 이렇게 많은 곳에서 방충망을 하는구나. 이 가게 같지도 않은데 집에서 하는 건지 그냥 주택인데도 일 층에 방충망 조그만하게 글씨로 써놓고 이렇게 하시더라고요. 너무 신기했어요. 아니, 그러니까 방충망 이게 안 되는 게 너무 많아서 안 될 수도 있어요. 모든 업종이 그러겠지만은 너무 많아서 안 될 수도 있어요. 이 현수막 이제 매장 앞에 작업해서 이제 타공 작업을 해야 되거든요. 타공 작업을 해가지고 현수막을 이제 걸고 한번 영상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뭐 멋지면은, 어, 다른 분들도 하-, 한번 이렇게 추천드립니다. 어, 울산에서는 하지 말고요. 어, 다른 지역. <laughs> 네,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